챔피언을 선택하세요. LA 하계 챔피언십. 이번에 접속하니까 이거 고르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인벤에 한번 들으니까 아, 예전에 올라왔던 글이었네. 2017 하스스톤 월드 챔피언십에 진출할 4명의 선수를 가릴 LA 하계 챔피언십이 10월 13일부터 10월 15일까지 진행됩니다. 챔피언 선택 기간 동안 16명의 선수들 중 1명의 선수를 챔피언을 선택하여 챔피언의 성적에 따라 카드팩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선수 소개. 중국, 이렇게 선수 소개도 있네요. 미국, 잠깐, 아시아 태평양. 여기 한국 선수 2명도 포함됐죠. 서란더 선수랑 코코사사 선수 2명이나 진출했네. 근데 이런 걸 읽어도 잘 모르겠어요. 댓글 밑에 보면은 하스스톤은 파벨 있으면 파벨 찍어야. 이게 베스트 코멘트인 거 보면 파벨 믿습니다. 파벨 좋아. 난 다시 한번 국뽕을 바라봅니다. 팩을 얻고 싶다면 파벨. 팩보단 국뽕이다. 서렌더. 누굴 뽑든 자유. 깔 이유 없음. 파벨 선수가 잘하나봐요. 저는 어차피 할인이니까 한 팩이 아쉬운 이 시점이기 때문에 한 2년인가? 2년 정도 하스스톤 하면 최소 뭐 2년 정도 하면은 웬만한 뭐 카드 보유하고 있어서 좀 자유로워진다고 하긴 하는데 전 뭐 1년도 안 됐으니까 카드팩 위주로 이제 뽑아야 되는데 파벨 선수 뽑아야 되겠다. 저렇게 댓글이 저 정도면은 파벨 선수가 될 확률이 높거든요. 여기서도 보면은 거의 파벨이네. 파벨, 파벨. 서렌더 선수. 국뽕 아니면 파벨이구나. 맨 처음에 톰 선수도 뽑았는데, 근데 이게 하스스톤이 그래도 어느 정도 운빨도 있고 그런 건데 파벨 선수 혼자만 여러 번 그런 진출을 했나? 여러 번 우승을 했던 건가? 챔피언십 4강, 챔피언십 16강. 파벨은 하스스톤 월드 챔피언으로 등극한 주인공이며 이번에도 왕좌를 노리고 있습니다. 조용하고 겸손한 성격이지만 실전에서는 무시무시한 야수로 돌변하죠. 파벨은 2015년부터 유럽 대진표를 지배하기 시작하며 수많은 경기를 빠른 속도로 제패했습니다. 유럽 플레이오프에서 10대 0으로 10대 0? 와, 쩐다. 승리를 거두었는데 <laughs> 과연 이것이 그가 하계 챔피언십을 휩쓸 전조일까요? 와, 이게 운이라는 게 좀 타고나는 운이라는 게 있나봐요. 그러니까 하스스톤은 그냥 실력만 있어서 실력만 좋아서 되는 게 아니라 운, 실력 다 갖고 있어야 그게 선수로서는 성공할 수 있는 그건데, 와, 이게 하스스톤의 오랫동안 이렇게 유지한 걸 보면 운하고 성격, 한 번 우승을 하고 한 번 우승을 할 수 있어요. 운이 좋아서. 근데 다음번에도 또 우승을 한다. 그럼 거기는 운만 작용하는 게 아니라 아니죠. 엄청난 운이라는 거죠. 중복된 운이니까. 운과 실력, 거기에 플러스 중복된 운까지. 선택해야 되겠다. 챔피언 선택. 여기 있나? 챔피언 선택하기. 여러 선수들이 있네요. 파벨 선택. 선택 완료. 상금이 20, 100, 1000만, 10만, 25만 달러. 포인트를 이게 준다는 건가? 135포인트? 내 챔피언을 선택했습니다. 예, 순위표도 있네요. 대진표. 아직 경기를 시작하진 않았고, 이거를 일단 제가 파벨 선수 선택을 했기 때문에 파벨 선수가 이 대회에서 계속 우승하고 올라갈 때마다 팩을 준다네요. 몇 강, 몇 강 이렇게 올라갈 때마다 주는 것 같은데 저번하고 뭐 비슷하겠죠? 많이 주면은 뭐 3팩 줄라나? 한 팩은 기본으로 줄 테고, 아닌가? 한 팩도 안 줄 수 있나?
뭐 어쨌든 여러분들도 이런 가끔씩 이런 걸 하거든요. 큰 대회 같은 데 보면은 챔피언 선택하기 해서 이런 거 뭐 공짜로 주는 거니까 대회를 안 보더라도 선택 한번 하시고 팩 받아가세요. 그럼.